어떤 거요, 어떤 거?
이거 잠깐만, 이거 코인, 아니, 코인이래. 저거.
맨 아래, 맨 아래. 맨 끝. 거기 맨 아래 맨 끝에 있어. 쿠폰 등록.
예, 아무튼 지금 좀 쿠폰이 된대요. 아까 내가 썼는데. 잠깐만, 지금 이거 입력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
몇 시까지 여러분들? 아, 날짜가 오늘까지 아닐 텐데 아마.
울산에서 닻을 올리는 클린스만호.
을 클린스만호.
예.
요거.
요거 입력하면은 쿠폰 준다고 하니까 울산에서 닻을 올리는 클린스만호 요거 입력하시면 쿠폰 된다고 하네요.
클린스만호.
혹시나 안 하신 분 put your hands up in the air.
요거 한번 꼭 해주십시오.
까먹고 안 하신 분들 있다면 요거 꼭 하세요. 와, 몰랐는데 이런 것까지 챙겨주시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. 아우, 다행이네요. 또 모르셨던 분들도 계셔서.
자, 여러분 이거 12시까지라네.
예.
11시 59분까지네 그러면.
11시 59분.
예.
여러분들 12시까지니까 11시 59분까지 입력하세요.
꼭 하십시오.
오케이? 예.
그래도 공짜 다 받아야지.
23시겠다, 여러분들.
여기서 23시간 맞지?
예. 오케이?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거 안 하시면 진짜 손해, 손해. 예.
큰일 나요.